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자, 지난주에 저희들이 모음자 아, 야, 어, 여, 우, 유, 어, 이 이렇게 여덟 자를 배웠어요. 지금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자, 오늘은 지읒과 자음자, 지읒과 치읒과 키읔을 지읒, 치읒, 키읔이 들어가는 낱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 지읒이 들어가는 낱말은 자, 여기에 자음과 모음이 합치면은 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자음, 지읒, 모음, 알을 붙이면은 자가 되죠. 자, 그렇다면은 자, 이거 보겠습니다. 여기 자두, 자두, 자, 자리, 자, 지읒이 들어가는 낱말 저고리, 자, 지읒이 들어가는 낱말 저고리, 자, 조기, 자, 지읒이 들어간 말 지읒하고 오자가 들어간 모음 오자가 들어가면 조자가 됩니다. 조기. 자, 다음 주머니. 자, 지읒이 들어가는 낱말에 우자를 붙이면 주자가 되죠. 자, 지금 주머니, 자, 호주머니라는 이런 뜻이에요. 주머니. 자, 다음에는 자, 여기에 자리. 자, 앉는 자리. 자리는 자, 자리는 지읒에다가 아자를 붙이면은 자자가 됩니다. 자리.
자, 자리. 그 다음 조기. 자, 먹는 생선을 조기라고 합니다. 자, 조자는 지읒에 오자를 붙이면 조자가 되죠. 자, 조기. 자, 먹는 생선을 조기라고 합니다. 자, 다음에는 지하. 자, 지하방. 지하방은 지읒에 이자를 붙이면은 지자가 됩니다. 지하. 지하실이라든가 지하방이라든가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여기에 낱말을 완성해 봅시다. 이렇게 문제가 있어요. 자, 여기에 지금 자, 여기에 생선이 나와 있어요. 자, 생선은 아까 조금 전에 배운 조기라고 했습니다. 기자가 있습니다. 앞에 조자를 붙이면은 지읒에 오자를 붙이면은 조자가 됩니다. 자, 조기 이렇게 조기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여자분들이 입는 치마가 있습니다. 자, 치읒이 들어가는 낱말에 치자를 쓰려면은 치자는 치읒에 이자를 붙이면은 치마 이렇게 됩니다. 자, 치자에 이자를 붙이면 치마. 자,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치마. 자, 여기에 추수. 자, 가을에 자, 벼를 베어서 쌀을 생산하는 추수가, 자, 여기에 그림을 보시면은 어느 할머니가 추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추자는 치읒에 우자를 붙이면은 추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추수. 자, 우리가 곡식을 준비를 하려면 추수를 해야 되겠죠. 추수. 자, 이런 이번에는 자, 치읒이 들어가는 낱말을 가지고 글을 읽어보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여기저기 가보자. 자, 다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여기저기 가보자. 자, 이렇게 오늘은 치읒이 들어가는 낱말과 티읕이 들어가는 낱말을 배웠습니다. 자, 여기에 다음 자음자를 읽고 써봅시다 하는 게 치읓자가 있습니다. 치읓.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치읓, 치읓, 치읓. 자, 치읓이 들어가는 낱말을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읓이 들어가는 낱말은 여기에 치읓, 차비, 치읓에 아자를 붙이면 차자가 됩니다. 자동차, 차자, 차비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차비 이렇게 차비. 다음 주차, 치읓이 들어가는데 주, 차, 치읓에 아자를 붙이면 차가 됩니다. 주차. 자, 오늘은 지금 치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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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을 자음자를 읽고 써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낱말을 읽고 써보는 초가, 초가집, 초가, 치읓에 모음 오자를 붙이면 초자가 됩니다. 자, 초가, 초가, 초가집, 초가, 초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초보, 초보자, 처음 배우는 사람을 초보자라고 합니다. 자, 초, 치읓에 오자를 붙이면은 초, 보, 자, 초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추수. 자, 아까 배웠죠? 추수. 추자는 치읓에 우자를 붙이면은 추자가 됩니다. 추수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추수. 오늘은 추자가 치읓이 들어가는 낱말과 지읒이 들어가는 낱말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지금 치읓이 들어가는 낱말을 또 배우고 있습니다. 치마, 조금 전에 나온 치마, 치읓에 아자를 붙이면은 차자가 됩니다. 치읓에 이자를 붙이면은 치자가 됩니다. 치자에 마 붙이면은 치마, 치마라고 여자분들이 옷을 입는 것을 치마라고 합니다. 자, 밑에 자음자를 읽고 다시 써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치읓과 치읓을 우리가 지금 배웠습니다. 자, 다음에는 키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읓은 자, 키역. 자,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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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역. 자, 지역과 키역을 우리는 오늘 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역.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키역. 자, 키역에 들어가는 낱말을 읽고 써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키역. 키역에 아자를 붙이면 카가 됩니다. 카. 키역에 어자를 붙이면 커피라고 커자가 됩니다. 자, 다음 키역에 오자를 붙이면은 코스모스라는 코자가 됩니다. 다음 키역에 우자를 붙이면은 쿠자가 됩니다. 소쿠리 할 때 쿠자가 됩니다. 다음에는 키역에 어자를 붙이면은 크다 할 때, 크기 할 때 크자가 됩니다. 다음에는 키자에 이자를 붙이면은 키자가 됩니다. 키가 크다든가 이런 글자가 나옵니다. 자, 다음에는 낱말을 읽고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낱말은 여기에 나오는 카드, 카드 이렇게 카자에 더자를 붙이면 카드. 자, 그 다음 커피, 커피. 피자는 저번에 다 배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커피. 자, 그 다음 코스모스, 코스모스. 자, 가을에 들판에 코스모스가 많이 피어있는 코스모스, 코스모스. 그 다음 소쿠리, 소쿠리. 자, 이렇게 낱말을 읽고 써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다 마지막 크기. 자, 커, 기. 자, 키역에 어자를 붙이면은 크다라는 말이 크자, 크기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키다리. 자, 아까 조금 전에 배운 키자에 이자를 붙이면 키자가 됩니다. 키, 다, 리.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치읓과 키역과 치읓이 들어가는 낱말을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재밌었나요? 자, 지금 오늘은 선생님을 따라 우리가 건강 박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는 일반 박수는 이렇게 치는 게 일반 박수예요. 자, 다음 손끝 박수라고 손끝으로 해서 이렇게 치는, 소리 안 나게 치는 걸 손끝 박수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손바닥 박수. 자, 우리는 주먹 박수, 손목 박수, 이렇게 5가지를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일반 박수는 그냥 치는 박수고, 손끝 박수는 손끝으로 해서 박수를 치는 겁니다. 다음에는 손바닥 박수, 다음에는 주먹 박수, 다음에는 손목 박수. 자, 이렇게 건강 박수는 날마다 꾸준히 하시면 혈액순환에도 좋고 치매 예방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